첫 번째 동작으로 베이직 푸시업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맨몸 가슴 운동으로 팔과 무릎은 곧게 편 후 바닥을 밀어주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팔을 펴고 동작을 반복합니다. 엉덩이가 낮아지거나 높아지지 않고 반듯한 상태로 진행하며 손목이 불편할 때 푸시업 바 또는 덤벨을 바닥에 두고 운동합니다. 두 번째 와이드 푸시업입니다. 팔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고 발끝은 하체를 들어 올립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한 후 팔을 굽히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가슴과 어깨의 자극을 느끼며 올라옵니다. 미끄러질 위험이 있으니 팔을 과도하게 넓히지 않으며 어깨 균형이 맞지 않으면 부상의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Knee 푸시업입니다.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는 푸시업 운동으로 초보자나 여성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양손을 어깨 넓이보다 벌, 넓게 벌려 무릎을 대고 엎드린 후 팔꿈치가 직각이 되도록 내리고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올립니다. 무릎을 기준으로 몸이 반듯해야 효과가 있으며 몸이 뒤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손목이 불편한 경우 푸시업 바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인클라인 푸시업입니다. 두 손을 의자 끝에 올린 후 몸을 일직선으로 하고 팔꿈치가 직각이 되도록 천천히 내렸다 의자를 밀면서 올라옵니다. 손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의자나 받침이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된 상태로 운동하셔야 합니다. Decline 푸시업입니다. 어깨 넓이보다 넓게 손을 두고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가슴을 바닥 가까이 내립니다. 팔꿈치를 펴면서 올라오며 동작을 반복합니다. 난이도가 있는 운동으로 초보자는 주의하며 과도하게 높은 위치에 발을 올리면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